깜깜해진다.
어, 이제 깜깜해진다. 이제 집에 가야겠다.
너무 차가워.
재하가 강아지랑 놀고 싶은가 봐, 지우야. 아, 강아지 너무 예쁘다. 강아지 너무 예쁘다. 아, 깜짝이야. <laughs> 너 안 놀랬어? 강아지 너무 예쁘다. 애기구나. 할아버지한테 갈 거야? 강아지 너무 예쁘다.
앉아.
어머나, 말도 잘 들어.
응.
아이고, 아이고 예뻐라. 아이고 예뻐라. 아, 아 예뻐. 어, 강아지. 어, 어.
망고야.
아, 강아지 예뻐라.
앉아. 망고 앉아. 그렇지.
최지우 저 혼자 나가는 거 아니지?
아, 이쁘네.
아, 예뻐라.
아, 이쁘다.
아, 예뻐. 아, 너무 예쁘다. 지우 저기서 뭐하지?
너 겁이 없다. 안 무서워? <laughs> 응?
<laughs> 강아지 안 무서워요.
음.
얘는 안 무는구나.
음.
아, 예뻐. 쟤는 저기서 뭐하지? 얘는 안 문대, 재하야. 신기하다, 그지? 형아네는, 아니, 할아버지네 강아지는 무는데, 그지? 귀여워. 어, 지우가.